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 바로 종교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각 종교의 문화와 믿음을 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함께 종교별 음식 문화 속으로 풍덩 빠져볼까요? 1. 기독교 절제와 기념의 식탁. 기독교는 다른 종교에 비해 식이 규정이 비교적 유연한 편이에요. 특정 음식을 금지하기보다는 절제와 기념에 중심을 두고 있죠. 하지만 교파나 지역에 따라 일정한 음식 문화가 존재하고 명절 음식 부활절 달걀, 크리스마스 요리 등에는 성경적 의미가 담겨있는 경우도 많답니다. 주식빵과 포도주를 상징적으로 먹어요. 빵은 예수님의 몸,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죠. 신학적 의미. 기독교의 절기 음식은 성경적 사건을 기념하고 신앙을 고백하는 역할을 해요. 관련 음식 부활절 달걀, 크리스마스 칠면조 구이, 성찬례 빵 등이 있어요. 부활절 달걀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음식이죠. 레시피 부활절 달걀. 삶은 달걀의 다양한 색깔로 그림을 그리거나 염색하여 예쁘게 꾸미면 완성. 아이들과 함께 만들면 더욱 즐겁답니다. 2. 이슬람교 할랄 HALAL의 세계. 이슬람교에서는 할랄이라는 특별한 식문화가 있어요. 허용된 것이라는 뜻인데 무슬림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말하죠. 반대로 하람은 금지된 음식을 뜻하는데 돼지고기가 대표적이에요. 돼지고기는 절대 안 돼요. 왜요? 주식주로 쌀과 밀로 만든 음식을 먹어요. 쌀은 볶음밥이나 필라프처럼 요리하고 밀은 빵이나 쿠스쿠스로 만들어 먹죠. 관련 음식 케밥, 팔라펠, 후무스 등이 있어요. 특히 케밥은 양고기나 닭고기를 꼬치에 꽂아 구운 음식인데 정말 맛있어요. 레시피 케밥. 양고기나 닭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 향신료 커민, 파프리카, 코리앤더 등과 함께 마리네이드한 후 꼬치에 꽂아 구우면 완성. 취향에 따라 야채를 곁들여도 좋아요. 3. 힌두교 채식과 소고기 금지. 힌두교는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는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육식을 제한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소는 신성한 동물로 여겨 소고기는 절대 금지. 인도에서는 채식 식당을 흔하게 볼 수 있고 결혼식이나 축제에서도 채식 위주의 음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주식 쌀과 밀, 콩류를 많이 먹어요. 카레와 함께 먹는 난이나 짜파티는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죠. 신학적 의미. 힌두교의 음식 규범은 비폭력과 정신적 순수함을 실천하는 생활 방식으로 여겨져요. 관련 음식 사모사, 달, 짜파티 등이 있어요. 사모사는 감자와 향신료로 속을 채운 튀김 만두인데 정말 맛있어요. 레시피 사모사. 감자를 삶아 으깬 후 향신료 강황, 커민, 고수 등과 함께 볶아 속을 만들고 밀가루 반죽에 넣어 삼각형 모양으로 빚어 튀기면 완성. 4. 불교 채식과 사찰 음식. 불교에서는 살생을 금지하고 자비의 실천으로 채식을 권장해요. 하지만 모든 불교 신자가 엄격한 채식을 하는 건 아니고 분파나 지역 전통에 따라 차이가 있답니다.
특히 한국 불교의 사찰 음식은 육식을 철저히 금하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주식 쌀밥과 다양한 채소 반찬을 주로 먹어요. 관련 음식 비빔밥, 콩국수, 버섯전골 등이 있어요. 비빔밥은 다양한 채소를 밥과 함께 비벼 먹는 음식이죠. 레시피 비빔밥. 밥 위에 갖가지 채소 고사리, 도라지, 당근, 오이 등과 버섯, 김, 계란 등을 올리고 고추장 양념으로 비벼 먹으면 완성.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면 더욱 고소하고 맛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종교별 음식 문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음식을 통해 각 종교의 가치와 신념을 엿볼 수 있어서 정말 흥미로웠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